안녕하세요. 형법총론 8주차 수업 진행합니다. 이 시간에는 신뢰 원칙입니다. 신뢰란 거는 어떤 부분이냐면 원래 신뢰 원칙은 이 공공기관이나 공무원이 뭔가 발표를 합니다. 뭔가 공공기관이나 공무원이 발표를 하면 이 시민들은 이거를 신뢰하고 행동을 합니다. 공공기관의 발표를 믿고 시민들이 행동했는데 피해를 봤다. 예. 즉 공무원의 발표만 믿고 행동해서 피해를 봤다면 인과관계가 있죠. 발표에 따른 시민들이 믿었고 행동했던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 이게 신뢰 원칙입니다. 예를 들면 볼게요. 교통규칙을 준수하였는데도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자, 내가 교통규칙을 준수했는데 사고가 났어요. 이거는 자기 나름대로의 신뢰를 한 거죠. 허용 위험 법리에 의하여 객관적 귀속이 부정되어 과실범의 구성요건이 해당성이 조각된다. 구성요건이란 거는 위법한 사항에 대한 요건에 해당한다 이거죠. 이게 조각, 찢어서 버린다, 조각낸다. 그래서 구성요건에 해당이 안 된다 이거 뜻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이러한 법리를 판례가 교통 분야에서 신뢰 원칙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원칙적으로 대등한 관계에서는, 자, 이 대등한 관계에서는 서로 신뢰 원칙이 적용됩니다. 서로 믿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교통규칙도 신호를 지키고 올바르게 가고 있는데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부딪혀 사고가 났다. 그러면 난 책임이 없는 거죠. 믿고 나는 갔기 때문에, 법규대로 믿고 갔기 때문에 책임이 없는 거예요. 따라서 특히 이 평등한, 대등한 관계에서는 이 신뢰 원칙이 더욱더 믿을 만합니다. 하지만 수직적 관계, 주인과 종업원. 이 수직적 관계에서는 주인과 종업원인 책임은 주인에게겠죠. 그래서 수직적 관계에는 책임을 주인에게 묻기 때문에 이러한 평등한 대등한 관계에 신뢰 원칙이 적용이 되지만 수직적 관계에서는 뭐한다? 신뢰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뢰 원칙은 서로 대등한 관계에서 믿고 행동했을 때 책임을 지우고 그 책임은 인과관계가 성립한다. 특별히 교통관계에서 많이 발달했고요. 수직적 관계에서는 신뢰 관계라기보다는 일방적인 지시명령 관계죠. 그죠? 자, 자동차와 자동차, 자, 자동차와 자동차, 운전자 과실을 부정하죠. 신뢰 원칙 적용하는데 택시기사가 I자형 삼거리 교차로를 과속으로 통과하던 도중 오른쪽 접속도로에서 갑자기 금지된 좌회전을 시도하던 승용차와 충돌한 경우 운전자가 제한 속도를 초과하여 과속으로 진행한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한 잘못과 교통사고 발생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볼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도로가 있단 말이에요. 도로. 중앙선이 있죠. 중앙선. 예, 중앙선. 2차선 도로. 근데 자, 이 승용차가 직진을 합니다. 막 과속으로 좀 80인데 100으로 과속 직진합니다. 근데 자, 이 차량은 당연히 아자형이기 때문에 우회전을 해야 되겠죠. 우회전. 근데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서 좌회전을 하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운전을 하려고 그러죠. 원래 아자형은 우회전해야 되는데 가로질러서 불법 중앙선 침범 유턴을 하려고 한다. 자, 과속하는 건 좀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이 차가 불법 유턴해서 중앙선을 넘어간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이 과속으로 달리는 사람에게 과속으로 인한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즉, 이 사고는 이 아짜형에서 불법으로 좌회전하는 사람이 큰 책임이 있는 거지, 과속을 한다고 해서 직진하고 있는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본 거죠. 누가 봐도 타당한 판례겠죠. 그죠? 자, 의료 대등관계. 의료 대등관계는 신뢰 원칙이 적용된다고 그랬죠. 내과 의사, 신경과 전문의, 둘 다 의사죠. 자, 내과 의사가 신경과 전문 의사에 대한 협의 진료 결과 피해자의 증세와 관련하여 신경과 영역에서 이상이 없다는 회신을 받고 내과 영역의 진료 행위를 계속하였다가 피해자의 증세가 호전되기에 이르자 퇴원하도록 조치한 경우. 볼게요. 내과 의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신경과 의사가 있습니다. 전문 의사죠. 자, 신경과 의사가 이 환자를 진료합니다. 진료해보니까 피해자 증세와 관련하여 신경과 영역에서는 이상이 없다. 괜찮다. 회신을 받은 겁니다. 내과 의사가. 영역의 진료 행위를 계속하다가 피해자의 증세가 좀 좋아지고 호전돼서 아, 내과 의사가 그럼 퇴원하십시오. 괜찮습니다 하고 퇴원시켰어요. 그런데 피해자가 지주막하, 뇌에서 지주막하 치료를 발견하지 못하고 사망했단 말이에요. 퇴원시키는 바람에 지주막하 출혈로 사망했어요. 자, 이럴 때 내과 의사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신경정신 전문의 의사를 말 믿었죠. 동등하게 의사로서. 이런 경우에 내과 의사는 뭐한다? 책임이 없다. 자, 책임이 없다고 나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 자, 수직관계. 의사가 있고 간호사나 종업원이 있겠죠. 당연히 의사가 지시를 하죠. 혈액봉지가 바뀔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인턴인 의사, 인턴도 의사죠.
그에 대한 아무런 조치 취함 없이 간호사에게 너가 알아서 해야 하고 혈액봉지의 교체를 일임한 것이 관행에 따른 것이란 이유만으로 정당화될 수 없다. 잘 알아보고 사람이 죽을 수 있는지 여부도 알아보고 해야지 마음대로 간호사에게 일임하는 것, 이거는 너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될 문제다. 정당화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수직관계에서 시켰다면 너가 책임이 있는 거지 정당화될 수는 없다. 의사가 모든 책임을 져야지 정당화될 수 없다. 이렇게 본 겁니다. 자, 이 시간 결과적 가중범을 보겠습니다. 결과적 가중범. 결과적으로 중하게 가중됐다. 뭔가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가중됐다. 사실을 차고 결과로 인하여 형이 중한 죄에 있어서 결과가 무거워졌다. 그 결과의 발생을 뭐한다? 예견할 수 없을 때는 중한 죄로 벌하지 아니한다. 결과로 인하여 형이 중한 죄에 있어서 그 결과의 발생을 예견할 수 없었을 때 중한 죄로 벌하지 아니한다. 결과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결과로 인하여 형이 중한 죄에 있어서 그 결과 발생을 아무도 누가 예견할 수 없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그 결과만을 가지고 중한 죄로 벌할 수는 없다. 자, 상해치사는 결과적 가중범이죠. 상해치사는 결과적 가중범이에요. 상해 의도로 상해 결과를 발생시키면 상해죄이죠. 하지만 살인 의도 없이 사망 결과가 나왔다면 과실치사입니다. 상해 살인 의도 없이 사망 결과가 나왔다면 과실치사다. 하지만 상해, 다치는 걸로 의도로 사망 결과가 발생한 경우에는 뭐한다? 상해치사죄가 나온다. 상해치사죄는 결과적 가중범이다.
따라서 상해 의도로 예견하지 못했지만 사망의 결과가 나왔다면 상해치사죄가 성립할 수 있다. 이처럼 고의와 과실을 결합한 형태를 뭐한다? 결과적 가중범이란다. 고의와 과실을 결합한 형태로 결과적 가중범이란다. 예를 들면 상해 고의로 사람이 죽었어. 그러면 상해치사가 됐죠. 결과적 가중범 되겠죠. 자, 상해죄, 상해 다치게 살인, 목숨을 노린 그 살인죄, 과실치사죄 등은 결과적 가중범 아니다. 하지만 상해 의도로 사람이 죽었다. 결과적 가중범이죠. 강도하다가 사람이 다쳤다. 치상죄, 강간한 사람이 다쳤다. 치사죄 등을 결과적 가중범이다. 따라서 상해치사죄, 강간, 강도치사죄, 강도치상, 상해치사죄, 강도치상, 또 강간치사죄 이런 거는 뭐한다? 결과적 가중범이다. 하지만 상해 의사로 칼로 찔렀으나 뜻밖에도 피해자가 죽은 경우, 상해할 의사로 칼로 확 찔렀는데 뜻밖의 다른 사람이 죽은 경우, 구체적 착오 중에 법정적 부합설이면 뭐죠? 발생한 사실 기수죠. 살인죄가 되죠. 자, 착오 이론을 적용하지 않고 결과적 가중범 성립한다. 상해치사죄, 강도치상죄, 강간치사죄는 결과적 가중범이다. 상해 의사로 칼을 찔렀는데 뜻밖에도 다른 사람이 죽은 거. 착오 이론이 적용되지 않고 결과적 뭐가 성립한다? 가중범만 성공한다. 결과적 가중범 성공, 성립. 다음, 과실범인 과실치사죄보다 결과적 가중범인 상해치사죄를 가중처벌한 이유는, 과실범인 과실치사죄보다 결과적 가중범인 상해치사죄를 가중처벌한 이유는 행위 반가치, 즉 주관적 의사 측면이 강하기 때문이다. 주관적 의사. 따라서 결과 반가치, 객관적 결과 측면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주관적 의사 측면이 강한 행위 반가치 측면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돼요. 객관적은 결과 반가치이기 때문에 이미 모습이 다 드러났잖아요. 그죠? 하지만 행위 반가치는 주관적 의사 측면 때문에 중요하다.
자, 결과적 가중범의 종류, 진정 결과적 가중범. 과실의 형태는 중한 결과를 과실로만 해석하는 것. 중한 결과를 과실만 해석하는 것. 진정 결과적 가중범입니다. 예컨대 강도가 사람을 다치겠다. 강도치상죄에서는 치상의 결과를 과실로만 해석하는 것. 중한 결과를 과실로 해석하는 것. 강도치상죄에서 치상의 결과를 과실로 해석한다. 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과실의 형태는 중한 결과를 과실 또는 고의로 해석하는 경우이다. 과실로 진정 결과적 가중범은 결과를 과실로만 봤는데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은 결과를 고의 및 과실로 본다. 그런데 현주 건조물 방화치사죄에서 치사의 결과를 과실, 고의 또는 가능하다고 해석하는 거다. 치사의 결과를 현주 건조물 방화치사죄에서 치사의 결과를 과실, 고의 모두 가능하다고 해석하는 것이다. 형법에 현주 건조물 방화살인죄 규정이 없기 때문에 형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부득이하게 이러한 해석을 하게 된다. 자, 첫 번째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